십일 번에 자주 나오는 동사가 있습니다. 몇 명의 사람이 모여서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商量. 이건 독해 제일 부분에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일반적으로 뭘 상의합니까? 방법을 상의하겠죠. 그래서 방법을 상의하다, 商量方法. 그럼 주술목을 항상 먼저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실제 시험 보실 때 주어 먼저 잡는 친구들이 있는데 술어를 먼저 잡아주셔야지만이 주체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내일 시험 보러 가실 때 술어를 제일 먼저 잡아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땅히 들어가야 될 부사, 부사 누구 있어요? 뭔가를 하고 있는 중이다. 그럼 해석되겠죠. 우리는 상의하고 있어요. 我们正在商量. 무엇을 상의하고 있습니까? 관용어 들어갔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해당하는 단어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解决问题的方法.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상의하고 있습니다. 我们正在商量解决问题的方法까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 자료에서 일음절 동사를 꼭 외우십시오. 자, 어떤 동사가 나오냐면요. 붙이다, 지라는 동사가 나와요. 여러분, 붙일 때는 뭘 외우셔야 될까요? 편지. 편지 붙일 때는 어디 가십니까? 우체국. 그래서 술어가 첫 번째 술어, 두 번째 술어 이렇게 두 개 이상의 동작이 연결돼서 나오는 문장을 우리는 연동문이라고 하는데 설령 그걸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순서대로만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왜 우체국에 가서요. 我下午要去邮局 편지를 붙이려고요. 寄信. 그런데 요즘에 여러분 양사들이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편지는 어떻게 쓸까요? 한 통, 두 통이라는 양사 封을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혹여나 독해 제일 부분에 나올까 해서. 그래서 쓰기 제이 부분에서는요. 그냥 편지를 붙이다 하셔도 돼요. 寄信. 근데 한 통에 편지를 붙이다라고 해서 寄一封信이 가능하다는 거죠. 저는 오후에 우체국에 가서 편지를 한 통 붙이려고 합니다. 我下午要去邮局寄一封信까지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아이가 손을 들고 있어요. 그 아이가 손을 들고 있는 이유는요. 답을 알고 있거든요. 그럼 주술목 잡아볼게요. 여러분께서 이제는 빨리빨리 해석하세요. 그가 답을 알아요. 他知道答案. 근데 어떤 답을 알아요? 정말 관용은 삼백 퍼센트 이상 나오거든요. 역시 목적 앞에 들어가야 될 위치만 잡아주면 되겠네요. 어, 정확한 답이라고 해서 正确的答案. 그런데 여기서 제일이라는 정도부사 모를 수 있어요. 제일, 最. 그래서 제일 정확한 답, 最正确的答案. 이렇게 문장 만들어 보시면 되겠죠. 그는 제일 정확한 답을 압니다. 他知道最正确的答案. 이렇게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술어 위주로 싹 술목 구조 위주로 잡아주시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시험에는요. 오쓰중 강의에서도 많이 강의를 해드렸지만 긴 내용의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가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긴 내용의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 증명하다, 证明 요런 거 꼭 한번 정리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여러분께서 끊어읽기 하시고 해석하세요. 这证明 살짝 끊어주고 왜? 그 이하는 목적어거든.
술어는 证明이 있고 주어는 这证明 그 이하가 목적어. 목적어가 어떻게 이루어졌다? 주술의 구조로 이루어져서 聪明, 총명이라고 하죠. 똑똑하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그가 똑똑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这证明他很聪明.这证明他很聪明. 그래서 기억하세요. 내일도 나올 수 있습니다. 긴 내용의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동사는 나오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꼭 암기해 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십오 번 들어가기 전에요. 듣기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가 나 때문에 화가 났대요. 여러분, 어, 화를 내다를 중국어로 뭐라고 해요? 生气라고 하죠. 한번 더 시작, 生气. 한번 더 시작, 生气. 좋습니다. 자, 生气가 화를 내다란 말이에요. 근데 나 때문에 화가 났어요. 여러분 혹시 生气의 구조에 대해서 지금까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生气는요, 봤을 때는 하나의 동사, 동사처럼 보이는데 구조가 술목의 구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더 이상 목적어를 취할 수 없기 때문에 나 때문에, 나로 인해서 라는 목적어가 나왔을 때는요, 요렇게 사이에 들어가고요. 아무런 의미도 없는 더를 동반합니다. 이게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 듣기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 때문에 화가 났다, 生了我的气 요런 경우의 수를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그녀가 나 때문에 화가 났어. 她生了我的气. 되게 이상하죠. 근데 듣기에는 이런 확장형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生气만 외웠을 때 안 들리는 이유, 이런 확장형에 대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녀가 나 때문에 화가 났어요. 她生了我的气. 그러면 여러분 뭐 하셔야 될까요? 사과하셔야죠. 사과하다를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道歉이에요. 자, 근데 중요한 건 한국말로 하면 누구누구에게 사과를 하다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에게 해당하는 뭘 많이 쓴다? 给를 쓴다라는 거죠. 이걸 점검하셔야 돼요. 道歉과 给가 호응을 하냐? 아닙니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道歉이 나오면요, 누구누구를 향하여라는 어떤 대상을, 대사를, 대사를 쓴다? 向을 써야 돼요. 그래서 그녀가 나 때문에 화가 나서요. 내가 그녀에게 사과를 해야 돼라고 했으면 向 대상 덩어리로 사과하다 道歉까지 넣어주실 수 있어야 된다. 요걸 정리를 좀, 좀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 사과하다만 공부하지 마십시오. 왜 사과를 합니까? 나 때문에 화가 나서. 이런 듣기 스크랩 내용을 이미 구조를 잘 알면 훨씬 듣기가 수월해질 수 있다는 거죠. 해석도 쉽습니다. 나 때문에 화가 나서 生了我的气. 그녀에게 사과해야 돼요. 向她道歉 이런 거 나올 수 있잖아요. 자, 여러분 듣기 하시다가 집주인 되게 많이 나오는 거 보셨죠? 집주인을 房东이라고 해요. 그래서 집주인이 벌써 房东已经 나를 향해서 向我 사과를 했어요. 道歉. 여러분 물어볼게요. 언어라는 것은요, 덩어리예요. 道歉하고 누구가 쓴다 그랬어요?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향하여 向 대상 道歉은 이 사이에 어떤 성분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게 하나의 덩어리예요. 그래서 그 앞에 뭐가 들어갈 수 있다? 부사나 조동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내일 문제 푸실 때는요, 한 어떤 어휘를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께서 품사를 안다면 조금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품사가 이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아니면 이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사고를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덩어리는요, 나에게 사과를 했다. 向我道歉了. 누가 집주인이 어떻게 벌써 이런 순서대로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房东已经向我道歉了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를 게 하나도 없어요. 사과하다, 向 대상 道歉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 십육 번은 제가 지금 십이 년째 사급시험을 보고 있거든요. 사급 필수 명사가 있습니다. 차이점 요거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차이점을 중국어로 区别라고 합니다. 여러분 区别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기존에 혼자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독학을 하셨거나 아니면 선생님 오쓰중 영상을 들었거나 그랬을 때 우리의 좀 함정이 있어요. 단어를 외울 때 단어만 외워요. 이 단어가 어떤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파악하고 있지 못하니까 효과적인 문장이 생각이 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차이점은요. 항상 거의 대다수가 두 개의 비슷한 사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화자는 마치 답정너인 거죠. 차이점이 없어. 별다른 차이가 없어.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 이 단어 보세요. 한자의 독음이 구별이에요. 구별을 못해요. 차이점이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상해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구별되지 않습니다. 차이점이 없습니다. 순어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没有 어떠한 什么什么는 목적어를 꾸며주는 관용어로 쓰였어요. 그래서 어떤 차이점도 없어요. 没有什么区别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한 번은 시험에 두 마리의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서 강아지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이런 그림이 나오면 그림은 최대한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해당하는 뭘 주의해라? 해당하는 양사를 주의해 주셔야 돼요. 이 두 마리의 강아지는요. 这两只小狗 별다른 차이점이 없어요. 没有什么区别까지 이 두 마리의 강아지는 별다른 차이점이 없습니다. 这两只小狗没有什么区别까지 꼭 외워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십 개의 예문 안에 예문만 보는데 긴 내용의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동사, 사과할 때는 누구에게 사과해야 돼, 사급 필수 명사, 동사, 형용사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뭐 부사까지, 양사까지 그렇기 때문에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자료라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닦다가 나왔어요. 닦다 나오면 어떻게 외워라? 어떤 대상을 깨끗하게 닦았다. 요 정도를 해야지 사 급 공부를 한 거예요, 여러분. 자, 두 번째 걸다가 나와요. 주의해야 될 건 앞에 또 손수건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이름절 동사라는 거. 요게 너무 중요하죠. 걸다예요, 과. 여러분 과는요, 제가 뒤에 가서 두 개의 예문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무엇을 어디에 걸었다. 아니면 보니까 어디에 무엇이 걸려져 있다. 이 두 가지로 한국어의 문장을 완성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십칠 번에는요. 보통 벽에 뭔가가 어, 있어요. 걸려져 있어요. 저희 집은 아이들이 있다 보니 세계 지도가 방마다 붙어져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방에는요, 세계 지도가 걸려져 있습니다. 이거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결과의 지속을 나타내는 동사 뒤에 과, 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어디에 보통 걸려져 있냐면 방이나 아니면 거실이나 화장실에나, 근데 벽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요런 거 읽을 수 있어요. 벽을 뭐라고 할까요? 墙이라고 해요. 墙. 그래서 벽에는 걸려져 있습니다. 墙上挂着. 여러분 또 목적어를 꾸며주는 관용어 있네요. 세계 지도는 한 장, 두 장으로 세잖아요. 그래서 한 장의 세계 지도, 一张世界地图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벽에는요, 한 장의 세계 지도가 걸려져 있습니다. 墙上挂着一张世界地图。墙上挂着一张世界地图. 그래서 아까 닦다, 차, 걸다, 과 이렇게 이름절 동사들 매 회차 시험마다 나오니까요. 꼭 정리해 주실 수 있어야 되겠네요. 십칠 번이었습니다. 자, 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느끼기에는 정도보어는 진짜 많이 나와요. 여러분 물어볼게요. 정도보어는 누구를 씁니까? 사이에 더. 그러면 여러분 갈게요. 저 이거 진짜 현강에서도 강조를 많이 하는데 중국어에서는 더라고 읽히는 구조조사가 세 개가 있어요. 여러분 요거를 아직까지 내가 정확하게 익히지 못했다면 오늘은 꼼꼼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여러분 요 더가 있어요. 심지어는 독해제 일 부분에 빈칸 채워놓은 문제도 나와요. 이 더가 있으면 이 뒤에는 무조건 누가 나와야 돼요? 명사가 나와서 앞에 있는 성분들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우리 지금 너무 많이 나왔잖아요. 뭐로 쓰인다? 관용어로 쓰인다. 그래서 이 더 나오면 관용어적인 용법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두 번째 중국어에는 여러분 요 더가 있어요. 해석이 아니에요. 자꾸만 여러분들 해석을 하려고 하는데 해석을 할 때는 한계가 있어요. 형태를 외워주셔야 돼요. 위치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 더가 나오면 해석보다는 무조건 술어 앞에 배치됩니다. 누가요? 보통 형용사가요. 심지어 시험에서 어떤 문제에서는 어떤 형용사는 더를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형더 나오면 무조건 어디 앞에 배치되더라? 술어 앞에서 술어를 꾸며줄 수 있는 뭐로 사용이 되더라? 부사어로 사용이 되더라. 요거는 여러분 머리에 속에서 꼭 정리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 자, 세 번째 누가 있냐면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the가 있어요. 여러분, 이 the는요, 위치가 딱 정해져 있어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육 대 문장 서문에서 무조건 동작에 대한 결과는 어디 뒤에 배치된다? 술어 뒤에 배치돼요. 그래서 보어를 나타내고 보어 중에서도 정도를 나타낸다라고 해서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한다? 정도보어라고 해요. 근데 정도보어로 쓰일 수 있는 품사가 누군지 아세요? 보통 형용사가 많이 쓰여요. 근데 이 형용사는 단독으로 많이 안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 형용사의 정도를 꾸며줄 수 있는 뭐가 많이 나온다? 정도 부사가 나온다는 거죠. 자, 지금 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하나도 못 알아듣는다면 여러분 솔직하게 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한 번 더 보셔야 돼요. 어떤 친구는 정도부사랑 선생님, 정도보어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라고도 물어보는 친구가 있어요. 정도부사는 품사예요. 정도보어는 문장 성분이에요. 이런 거예요. 그리고 정도부사는 보통 누구를 꾸며줘요? 형용사를 꾸며줘요. 그리고 정도보어는 이 the 때문에 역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오늘 여러분 스스로가 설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십팔 번 돌아옵니다. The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순 정해져 있어요. 뭐예요? 술어 the. 그 다음에 뭐예요, 여러분? 정도부사. 그 다음에 누구예요? 형용사. 한자 뜻 몰라도 이렇게 들어가야 될 위치만 잡으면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찍어도 효과적으로 찍어라. 이렇게 가고 싶어요. 한국어로 갈게요. 문장이 아주 상세하게 쓰여졌어요. 写得很详细. 어, 어순배열 문제도 나오고요. 독해제 일 번 빈칸 채워놓는 문제도 나와요. 여러분 저 독해 라이브 들었어요? 거기에 문장 나왔죠? 문장뿐만 아니라 한 편, 두 편을 세는 핀도 나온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듣기와 독해와 쓰기는 떼어 뗄 수 없어요. 두루두루 다양하게 다 나와요. 그래서 이 문장을 덩어리를 외워주셔야 돼요. 这篇文章 너무 상세하게 쓰여졌어요. 写得很详细. 이 문장이요. 아주 상세하게 쓰여졌습니다. 这篇文章写得很详细까지 마무리해드리고 싶어요. 자, 구 번은요. 뭐 말해 뭐해. 이거 최근에 적중했잖아요. 어, 나무를 한 그루 두 그루를 세는 양사가 나왔어요. 여러분 혹시 선생님 총평 강의 매달 들으세요? 시험 보고 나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내일도 시험 보고 나서 총평 올려드릴 거예요. 이 총평 강의가요. 여러분들 그냥 어, 시험 봤는데 안 볼 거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사월 총평 강의 꼭 보셔야 돼요. 또 우리 편집자님께서 쇼츠로 다 잘라가지고 지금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쇼츠로 올라가 있는 열 개 문장, 요거는 사월에 나왔던 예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게 다 나와요, 반복적으로. 이번 때만 딱 오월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사월에 나왔던 것들이 오월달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도 꼭 정리해 보셔라. 너무너무 중요한 자료인데 나무를 한 그루 두 그루를 세는 양사 棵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棵 나오면 무조건 뭘 쓸 수 있어야 돼요? 다른 거는 몰라도 나무 수는 적을 수 있어야 돼요. 이상하게 사과나무가 많이 나와서 선생님이 사과를 넣어드리긴 했지만 아직까지 나무에는요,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져 있는 것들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그냥 또 나무 한 그루밖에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공원에는요, 한 그루의 나무가 있어요. 公园里有一棵树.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 저는요, 하도 지겹길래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월 시험이었거든요. 그래서 一棵 여기다가 큰 나무라고 해서 大树라고 해서 그냥 반항 아닌 반항을 좀 하고 왔습니다. 아, 너무 지겹잖아요. 이런 것들도 <laughs> 정리해 보시면 좋겠죠. 공원에는요, 한 그루의 큰 나무가 있어요. 公园里有一棵大树 이런 것들도 정리해 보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적중률로 저는 말합니다. 자, 이십 번 마지막. 아, 마지막은 아니고 이십 번에서 끝. 자, 여러분 차 막힘이 심하다가 덩어리로 나와요. 그래서 차가 막히다, 堵车, 심하다, 厉害. 이게 차 막힘이 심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거 하나 버리면 안 돼요. 다 외워주셔야 될 사고법이에요. 차가 막히다, 堵车, 심하다, 厉害. 근데 어디에 차가 막히나요, 여러분? 도로는 어떻게 생겼나요? 길고 가늘게 생겼죠. 여러분 이 街 어디서 배워요? 쇼핑하는 그림 나오잖아요. 逛街 할 때 街 쓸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길은 어떻게 생겼어요? 길고 가는 명사잖아요. 그래서 길고 가는 명사를 하나 두 개 셀 때 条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주어를 꾸며주는 관형으로 들어갔어요. 이 길은 这条街 차 막힘이 심합니다. 교통체증이 너무 심합니다. 堵车很厉害. 전체 这条街堵车很厉害.这条街堵车很厉害까지. 그래서 오늘 만약 아직까지 구조주사 세 가지의 덜을 정확하게 숙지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요거는 꼭 정리하고 가실 수 있어야 됩니다.